<laughs> 아씨, 이게 어디야? 아주 이 새끼들 댕댕이들 믿고 러너도 없구만. 아! 어? 야, 저기 밑에, 야, 여기 밑에 땅이 있었어?
김, 동호, 뚱땡, 김동, 호, 뚱, 땡이, 김, 동호, 뚱땡, 김동, 호, 뚱, 땡이, 김, 동호, 뚱땡, 김동.
봉쇄죠? 와, 존나 스트레스 받는다 오늘 진짜. 지금 내 머리 상태. 야! 나 지지 머리야, 이씨! 아, 머리 존나 아프네 오늘. 야, 무슨 나 어부바에서 태우고 가냐? 어이, 씨발! 야! 도덕자 앞에서 존나 그랜저랬네. 아, 자존심 상해, 이씨. <laughs> 야! 야, 이거 뭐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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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개새끼야! 이거나 먹어라.
야! 야! 저 미친놈들 진짜! 충돌 일 회 미만?
어림없는 소리.
얘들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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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션 성공할래. 얘들아, 나 미션. 아, 개새끼들아! 아, 야, 일 등은 못해도 미션을 성공하게 해줬어야지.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새끼.
아이! <laughs> 오, 야! 그거 새로운 거다? 오씨! 야, 그거 어떻게 했어? 나 알려줘. <laughs> 미친놈들. 아, 개말도 안 돼, 진짜! 야, 방금 뭐냐?
꺼져.
아, 진짜, 야!
붕괴.
야! 와, 진짜 너무한다, 야, 너무하다, 너무해, 와! 오, 나이스. 좋았어! 아, 쟤 누구야? 왜 계속 돌리는 거야? 아씨! 열한 시 이십오 분. 야! 야, 정민아! 나 일부러 피해서 절로 갔는데! 오. 와!
꺼져.
야, 이거 어떻게 막았냐? 백구. 잠깐만요. 백구 사진을 다시 볼게요. 백구의 사진. 여기 있다, 백구. 그렇게 마르진 않았네? 아, 웃고 있는 거 마스크 존나 세게 당겨가지고 존나 놓고 싶네.
지랄들을 해라! 야, 나 탈모, 야, 나 대머리 되면 다 니네 탓이야. 나 대머리 되면 다 니네 탓. <laughs> 야, 이 미친 새끼야! 야, 야, 씨. 아, 저 미친놈인가, 진짜? <laughs> 시간 끌기. 아, 요거 거 시간 끌기 제대로 했는데? 야! 야! 저거 막자 개쩔어! 야! 야, 출보자, 씨발! 일단 엔진. 바퀴 다음으로 좋은 게 엔진이죠. 어? 약간 뾰족한데? 야! 뭐 엔진 어떻습니까? 엔진 좋습니다. 엔진 좋아요. 제대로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제대로 어떻게 합니까? 야, 저 일본어 새끼. 형, 제대로 좀 해주세요. 제대로 하시는 거죠? 이랬다가 내가 돌아가니까 까하 이 지랄하고 앉아있네. 쟤 개또라인가?
어?
아이씨!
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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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발.
꺼져!